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고요. 제가 어제 뭘 해왔냐, 드디어 주먹을 10T를 넘겼습니다. 여러분들, 주먹 10T를 넘기게 되면 뭘 할 수 있냐, 여기 보이시는 호크스하트에서 영웅 킬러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요거를 받고 얘를 잡아주면 퀘스트가 클리어가 되면서 퀘스트를 깨게 되면 12,000원을 받습니다. 돈 2배를 쓰게 되면 24,000원을 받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전보다는 돈을 조금 더 빨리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오늘 에파시 한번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붐 할아버지 퀘스트도 할 거고요. 제가 오늘 또 치카라를 98,000개를 모아왔는데 오늘은 나미 뽑기보다 여기 보이시는 반냉 반열 토도로키를 한번 뽑아보면 좋지 않을까. 확률은 9.4%인데 여러분들 9.4%는 그냥 나와요. 자, 떴잖아. 아, 전기고요. 떴잖아. 전기고요. 떴잖아. 아니 원포올이, 아니 반냉 반열이 뜨라니까 원포올이 또 뜬다고? <laughs> 떴잖아. 아니 떴, 자, 나, 와, 버그 아니야 이 정도면? 떴죠? 떴죠? 와, 정말 떴죠? <laughs> 떴죠? 떠라. 아니 이젠 뜰 때 됐어. 그렇지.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반냉 반열. 근데 얘는 토도로키는 얼굴이 나오냐 얘들아. <laughs> 자, 어쨌든 겨우겨우 토도로키를 뽑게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토도로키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킬들이 전체 다 차크라의 영향을 받는 스킬들이에요. 이 보라 색깔이 차크라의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ZX 같은 경우에는 얼음 기술, C 기술 같은 경우에는 불 기술, V는 얼음과 불을 같이 쓰는 그런 기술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치카라가 33,000개이기 때문에 조금 남았어요. 근데 이거 뭐냐? 언제 바뀌었냐 얘들아? 오? 뭐야 이거 언제 바뀌었어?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나요? 재설정? 남은 33,000 치카라로다가 뽑기 한번 가도록 하죠. <laughs> 가자이! 아, 그리고 신규 코드 나왔던데 여러분들, 신규 코드를 한번 써볼까요? 4 쓰면은 Let's go 100K. 오! 스탯 부스터 2개랑 2만 치카라. 그러면은 지금 치카라가 또 다시 45,000개가 되었다. 이제는 약간 뽑기에서 나미를 뽑겠다는 그 마음 자체가 사라졌어 얘들아. 뭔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아예 안 들어요. 근데 요즘 글로벌 채팅창에 나미 뽑았다는 그런 채팅이 많이 사라졌다. 옛날에 되게 많았거든요. 와우, 샤이니 조라 너무 좋구요. <laughs> 샤이니 조로 떴습니다. 야, 반짝반짝 하는구만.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반냉반열 키우러 한번 가봅시다. 반냉반열 같은 경우에는 레벨을 50까지 찍어야 전체 스킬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레벨업부터 좀 빠르게 해보죠. 스킬은 레벨업하고 한꺼번에 보는 게 좋겠지 얘들아? 아론 떠가지고 보스 한번 잡고 오도록 합시다. 컷! <laughs> 보스는 한방 컷이 제맛이징. 이번 코드에서 오버올 소환 shard 준다고? 오, 진짜네? 오, 진짜 3개나 있는데 여러분들? 오버올 한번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코드 좋다 얘들아.
자, 오버올 한번 잡고 다시 토도로키 레벨업 할게요. 야, 그럼 지금 공섭 가면은 오버올 소환하는 사람 엄청 많겠는데 얘들아? 오케이, 오버올 한 마리 잡아주고 다시 레벨업 하러 갑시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사냥하면서 토도로키 써보고 있거든요. <laughs> 원포올 왜 씀? <laughs> 아니, 원포올 다시 버프해야 돼 이거. 아니, 토도로키 너무 좋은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토도로키 스킬 50렙 것까지 다 열었고요. 그러면 우리 데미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냥을 하면서 써봤잖아. <laughs> 근데 너무 좋아요. 자, 일단은 Z 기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좀 별로야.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Z는 아이스 서핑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지속딜 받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요거는 데미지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70씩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X 기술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 스파이크라고 해가지고 준비하고 써주면 요렇게 두 방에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데미지가 4991이거든요. 근데 요게 두 방이 들어가. 근데 스킬 발동이 직발이야. 착 하는데 심지어 얼어요. 몬스터가 얼면서 데미지는 거의 1만 가까이 들어가면서 말도 안 되는 사기적인 능력을 보여준다. <laughs> 아, 이거 맞아 얘들아? 범위도 커. 자, 그리고 C기술 불공격인데 모아서 발사를 하게 되면 1481씩 도트가 4번 들어가네요. 그렇다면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5924라는 거고, 근데 C기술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좀 작아. 그래서 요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랄까. 자, 그리고 여러분들 V 기술은 저도 처음 써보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과 불에, 어? 불밖에 안 쓰는데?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더 써볼게요. 모아서. 오! 1030씩 6번 들어가네. 그러면 데미지는 6100인데, 근데 이름이 플래시 동경을 열판데요? <laughs> 얼음하고 불하고 이렇게 같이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래도 나쁘지 않고요. 일단은 보스 떠가지고 보스 한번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V 기술도 사거리가 되게 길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용하기에 전혀 나쁜 점이 없다. 약간 이글이랑 빙빙이랑 합쳐놓은 느낌? 너무 좋은데? 우리 원포올 다시 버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심지어 놀라운 점은 토도로키가 <laughs> 너프를 먹은 거거든? 자, 원포올 V 스킬 다시 한 번만 써보겠습니다. 내려! 9200, X 6400, C기술 7400. 아, 조금 데미지가 올라가기는 했는데, 아, 그래도 좀 약하다. 제가 힘을 10T까지 찍은 상태에서 이 정도 데미지니까 뭔가 아쉽네요. 뭔가 아쉬워. 예, 토도로키가 훨씬 좋다. 여러분들 우리 모두 토도로키 씁시다. 토도로키가 사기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부말아버지 퀘스트 또 마저 하러 가봅시다. 야쿠자 5명 처치하기. 아, 이거 내가 지금 토도로키인데 야쿠자 뭐 이건 뭐 껌이지. 아, 이거 Z 기술로 약간 몸몰이 하면 되는구나. 아, 아니 원포올을 버프해달라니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야쿠자 잡는 퀘스트 클리어해줬고, 다음 퀘스트, 이게 마지막 퀘스트인가?
스피드 50M을 찍어 오라는데? 이거 하면 뭐 줌? 심령 비행? 야, 심령 비행이 뭐야 얘들아? 설마 날아다니면서 공격하나? 아, 그냥 탈 거라고? 아, 요거는 좀 아쉽고요. 자, 여러분들 다음 보스 슈카쿠라서 슈카쿠도 한번 좀 이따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거 한번 소환해볼까 얘들아? 소환? 아, 6분 남았네요. <laughs> 아, 위에 이렇게 뜨는구나. 아니, 속도 50이면 어떻게 찍지? 생각보다 금방 할 것 같기도 하고. 별로 안 어려운데요 여러분들? 악세 중에 여러분들 요거 속도 훈련 2배 증가하는 게 있거든요. 요거 끼고 하면은 진짜 금방 하겠는데요. 아, 참고로 여러분들 속도 훈련하면서 검훈련까지 같이 하면 진짜 이득입니다. 야, 요거 금방 하겠네. 점프키에다가 휴대폰 올려두면 되거든요. <laughs> 나 벌써 11M이요. 근데 왜 속도는 오토가 안 되지? 그 니마 스페이스바에다가 휴대폰 올려주셈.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보통 이제 공섭에서 잠수를 많이 하는데 어떤 시청자분이 요거 차크라 치유를 저한테 사줬습니다. 아, 또 이걸 사주고 그래. 고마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퀘스트 클리어 해줍니다. 자, 할아버지 다음 퀘스트는 뭡니까? 뭐야, 끝났어? 아, 자, 이렇게 해서 붐 할아버지 퀘스트는 전부 다 끝이 났네요. 오버홀 한 마리 잡자 얘들아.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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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버홀 go go. 간다이. 오버홀. 아, 아우, 오, 나 죽는 줄 알았네. 자, 잡아줬고요. 오, 이게 심령비행이구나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이게 아까 얻었던 심령비행인데 요거 한번 써볼까? 오, 야, 이거 그건데? 이거 무의식 극이 아닌가? 야, 이거 멋있다. 심령비행 맞는 것 같은데? 그 손오공 무의식 극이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손오공 주변에 있는 그 아우라 느낌이에요. <laughs> 야, 이거 날아다니는 거 멋있다. 야, 신용보다 난 이게 더 난데? 얘들아, 사막섬에서 윤회안으로 오토하면은 돈하고 그런 게 되게 잘 벌린다는데? 윤회안 X? X를 어디서 써? 여기서? 뭐야, 얘네 왜 한방임? 왜 이렇게 한 번에 3명이 죽네 얘들아. 오, 신기하네. 열매 없는데 윤회안 있는 사람은 그래도 지금 좀 많잖아. 윤회안은 아무래도 얻기가 열매보다는 쉽나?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몬스터가 좀 밀집도가 높은 구역에서 하면은 좀 괜찮긴 하겠네요 여러분들. 지진 없는 사람이라면 해볼만하다. 자, 그럼 여러분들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로스든 남이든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요. 이대로 탕진이란 말인가? 그 어떤 거 하나도 나는 건질 수 없는 것이란 말인가? 제발 뭐라도 하나만 나와주길. 제발. 아무것도 안 나왔죠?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입니다. 제발 빛나라, 빛나라, 빛나라. 셀. <laughs> 이름이 깜빵이요. <laughs> 이거 뭐냐? 자, 그럼 여러분들 오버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치카라 1337개. 왜 와야? 왜? 어떻게 치카라도 안 뜨지? 보상을 못 먹은 거 아님? <laughs> 보상창 떴다고? 아니, 보상창 떴는데 치카라도 안 나왔다고? 19,000 데미지 넣었는데? <laughs> 운 레전드다.
뭐 확률 0.1%로 치카라 1도 안 주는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오? 야, 그 운 부럽다. 형도 그 운 좀 나눠줄래? <laughs> 스테인 오토도 있어? 스테인 오토는 어떻게 해? 잘 강퇴. <laughs> 아, 여기서 하는 거야? 피가 다 찼는데? 이게 무슨 오토요? 나도 도와줄게! 어이구야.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에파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좀 오토를 돌려와서 좀 캐릭터 강해지는 것보다는 돈을 좀 모아올까? 근데 또 캐릭터 강해지는 걸 또 어떻게 참아. 돈도 모으고 캐릭터도 강해질 수 있는 나미만 있으면 되는데. <laughs> 그조잉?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끄롱! 끝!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I got you open, you're open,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